야, 안녕하세요. 청량산의 매월당이 왔습니다. 여기는 두들마을이라 하는 곳입니다. 아, 저기 흐르는 물이, 아, 저, 저기 낙동강입니다.
가루가 약간 이게 물줄이 좀 낮죠. 요금 달 되니까 조금 적게.
아유, 똑같이 똑같아 똑같아. 아유, 씨. 안녕하세요. 연무현상이 보이네요. 하지만 거기 흐르는, 저기 흐르는 강은 낙동강입니다. 아, 여기는 청량산 두들마을입니다. 자, 이제, 야, 동백꽃 핀 거 봐. 야, 노랗게 피었네요. 이 대나무 숲 사이로 수양버들이 늘어져 있고요. 와, 이, 야, 이 청량산, 아, 체험길, 아, 현위치가 여기입니다. 아, 조금 흔들렸어요. 아, 지금 갑니다. 아, 이 오솔, 오솔길이라 그러죠? <coughs> 아, 솔바람 소리 들리십니까? 먼저 왔을 때 여기서, 아, 제가 영지버섯을 땄었어요. <coughs> 아, 우정이 나는 오솔길 같다 그랬죠? 아, 먼저 여기, 아, 영지버섯 땄던 곳이네. 여기입니다, 여기. 아, 지금 또 올라오고 있어요, 영지버섯이. 그 빨갛게 보이시는 거, 저게 영지버섯입니다. 아주 오솔길이 잘 나 있습니다.
아유, 풍경 좀 보십시오. 이 절벽에 아, 이렇게 이끼 낀 거 좀 보세요. 아, 우정은 이 오솔길과 같아서 어, 자주 다니지 않으면은 어, 각종 풀들이 나고 잡초가 나고 넝쿨이 우거져서 다닐 수가 없다 그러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 산길과 같다는 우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워만 하지 말고 어, 자주 만나야지만 이 오솔길처럼 넝쿨이 우거지지 않습니다. 야, 보십시오. 참으로 멋진 것이죠. 저 꼬불꼬불한 산길을 악세라를 이빨 밟아서 억지로 올라왔습니다. 보이시죠? 꼬불꼬불하죠? 어, 저기를 어, 올라온 것입니다. 동박꽃이 피고요. 아, 이 물이 마을로 내려갔구나. 예쁘게 피었죠, 동박꽃이? 아, 이거 에스카레이터는 그게 뭐야? 아, 저기다 물건을 아, 올리던 것이네요. 야, 참 신기합니다. 요렇게 만들어 놓고서 어, 물건을 날랐군요.
우와, 청량산으로 오르는 계단이에요. 아, 천국으로 오르는 계단, 어, 그런 얘기가 있는데, 어, Stairway to Heaven이라 그러죠. 아, 진짜 오늘, 어, 별을 찾아 하늘로 오르는 그런 기분을 느낍니다. 아, 참 정취가 좋습니다.